아, 잠깐만. 아, 나 그 기술 있잖아. 수리검 던진 다음에 접근하는 거. 아, 맞아. 아, 나 그 기술 있지. 아, 맞아. 여기 오기 전에 익힌 그 기술. 아이씨. 할머니한테 써먹는다고 해놓고서 한 번도 못 써먹었네. 오케이. 그 기술도 써보자. 오케이. 할 수 있어. 자, 23번째 도전 갑니다. 12시 안에 못 깨겠는걸? <laughs> 12시 안에 못 깨겠는데? 수리검 던진 다음에 접근하는 기술을 익혀놓고서 그동안 못 쓰고 있었네. 집중 못해서. 까먹고 있었어요. 워낙에 할머니한테 맞다 보니까. 아우, 씨, 맞았네. 다시 할까? <laughs> 아니, 그냥 하자. 오케이. 응차, 응차, 응차! 피하고. 야, 내 체간 찬다. 아. 오케이. 할 수 있어. 집중하자. 할 수 있어. 수리검 접근기 쓸까? 아, 지금은 애매해. 아우, 썼는데, 아, 씨. 썼는데, 아. 오케이. 아, 머리 위로 뛰어야 되는데 그걸 못했네. 일로 와요! <laughs> 됐다. 됐다. 이제 phase 2. 가자.
やる じゃない か、せがれ殿。
괜찮아, 괜찮아. 분위기 좋아. 분위기 좋아. 집중하자. 할 수 있습니다. 어디 갔어, 할머니? 저 있다.
오우, 야, 위험했다, 이번에.
ならば、我が幻に惑 え。
아우, 얄미워. 아씨. 아우, 얄미워.
楽し んでおくれ、せがれ殿。
이놈의 환영. <laughs> 아, 환영의 나비라서 환영을 저렇게 소환해야 되는 건가? 나중에도 이 정도 소환몹을 부르는 몹들이 있어요? 왕이나? 너무 짜증날 것 같은데 나중에 이런 몹이 또 나오면.
存外にやるものだな、不老のせがれよ。
뜁시다. 피해야 돼요. 안 돼! 어우, 예! <laughs> 야, 정통으로 다 맞았네. 피한다면서. 아, 씨. 아, 짜증나. 뭐야. 똑같이 풀렸어. 와, 이거 큰일 났는데. 아, 씨. 꼬였는데. 자, 소용없지. 오케이. 어디 갔어? 아, 얄미워. 아, 씨. 아, 얄미워. 아, 씨. 아, 좀 체간 찰 때쯤이면 저걸 쓰네, 꼭. 아, 씨. 어? 체간 찰 때쯤이면 환영을 써가지고, 씨, 꼭 내가 도망다니게 만들어. <laughs> 그러면은 나는 저거 환영 피하면서, 결국에 나는 저 할머니 체간을 더 이상 이제 쌓지 못하고 다시 초기화되는 그런 효과가 있네요. 안 돼! <laughs>
そなたなど、まだまだ子犬よ。
아, 저놈의 하룻강아지. 아, 죽여버리고 싶다, 하룻강아지. 아, 얄미워. 이거 보통 몇 번에 깨요? <laughs> 이거 보통 사람들이 몇 번 도전에 깹니까? 이거 한 10번 이내에 깨시는 분이 있어요? 그 정도로 실력 좋으신 분이 있나? 아, 씨. 아니, 이거, 씨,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저 할머니 진짜, 아, 꿈에 나올까 무섭다. 가자. 환영소환이 저렇게 되게 얄미운 기술이구나. 첫날에 여기서 날밤샌 스트리머 많았습니다. <laughs> 그래요? 아, 나 밤새면 싫은데. 어? 비록 내일이 토요일이긴 하지만 밤샘까지는 싫은데. 오케이. 아우, 야, 이씨. 이 할머니, 씨, 얍삽하게 초반부터 가드불가기를 써. 저 초회차 때 2시간쯤 걸렸어요. <laughs> 아, 그래요? 내가 지금 2시간쯤 됐어. 예전에 이제 1시간 정도 걸렸고요. 지금 또 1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, 느낌이. 아까 진짜 완전 초반에, 완전 오늘 이제, 오늘의 두 번째 도전, 16번, 16번째 도전 때 진짜 기회였는데, 아, 그때 못 잡았어. 아, 그때 잡았어야 되는데. 그때 진짜 엄청난 기회였거든요. 내가 보기에. 16번째 도전이랑 19번째 도전. 그때가 괜찮았어요. 근데 내가 실수해가지고 못 잡았어. 1시간 걸린 줄. 아, 그래요? 아, 익숙해질 때가 된 것 같은데, 나. 이번 느낌 좋은데? 이번 도전 느낌 좋아. 느낌 좋아. 느낌 좋아. 해보자. 자, 자. 오케이, 좋아요.
할 수 있습니다. 중에서 나 위에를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맞았는데? 이제 보니까 아이, 그런 말 하면 어야 씨, 맞을 뻔했는데 피했다. 어떡해. <laughs> 아, 역시 나는 칭찬해주면 안 돼. 칭찬해주면 처맞는다고. 아, 씨. 영차, 영차, 영차. 오케이. 아공 하나 빨죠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나 섭술도 있었지. 근데 그렇게 지속시간이 그렇게 긴 것 같지가 않아서. 아, 나 체간이 탔었네. 아. 안 돼, 맞읍시다. <laughs> 1패 넘기고 아공 하나 빱시다. 아, 그럴까요? 잠깐만요. 여기 넣어놓을까? 아공도 저거 많지가 않은데? 3개밖에 없는데요?
<laughs> やるじゃないか、せがれ殿。
어딨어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하나 빨자. 영차! 죽었어, 씨. 할머니 일로 와요.
ならば、我が幻に惑え。
안 돼! 이거 쓰지 마. <laughs> 아공 빨았는데. 아이씨. 일로 와요.
破壊の現実と、しゃれこもうか。
일단 쳐맞자. <laughs> 아, <laughs> 아공 빨았는데 환영 썼어. 아이씨. 30초예요. 아, 30초. 이거 환영 피하다 30초 끝나잖아. <laughs> 씨, 망했다. 아이씨. 아, 젠장.
存外にやるものだな、九郎のせがれよ。
아, 할머니 너무 얍삽하네. 아이씨. 어떻게 그 타이밍에 끝났어, 아공. 아공 효과 끝났어. <laughs> 아, 얄밉다. 아, 되게 짧은 것 같아요. 한 30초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.
오케이. 아, 너무 구석에 가지 마요. 아, 씨. 왜 이렇게 구석에 붙는 거야? 구석에 몰아넣고 깨기? <laughs> 뭐지 이거? 째자. 피해자. 피해보자. 이번에 혹시라도 환영의 데미지 맞으면은 그냥 죽겠습니다. 죽고 회생하는 걸 좀 노려보자. 차라리. 이제 호리병 2개 아끼겠어 차라리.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기회를 노립시다. 호리병 2개를 아껴서 회생한 다음에 피할 수 있으면 좋고요. 제일 피할 수 있으면 제일 나이스고. 피했어. 피했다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안 보여. 영차! 오케이. 나 아직 수리검이 남아있구나. 아, 야. 안 돼, 그거 쓰지 마, 그거 지금. <laughs> 씨, 아유, 진짜, 얄미워. 어휴, 씨, 얄미워. 아우, 씨, 얄미워, 얄미워. 아, 너무 얄미워. 씨, 저거. 아, 죽을 것 같다. 위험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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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더라도 회생 한 번 있으니까요, 우리 기회가. 맞더라도 회생을 노려봅시다. 안 죽으면 제일 좋긴 한데. 아, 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 회생하자.
아우, 맞았네. 아, 그거 좀 쓰지 마요. <laughs> 아이씨, 자꾸 얄미워, 씨. 아이, 젠장, 씨. 아, 저 할머니 너무 얄밉네. 아. 온다. 야, 이번 건 무조건 피해야 돼. 못 피하면 죽는다. 못 피하면 죽는다. 오케이. 피했다. 오케이. 잠깐 빠집니다. 잠깐. 제 체감 관리 좀 할게요. 영차! 영차! 어우, 씨, 위험했다. 일로 와요, 이씨 할머니. <laughs> 간다. 이것이 닌자다.
腕を上げたね。
꿈인가요? 아, 여러분 현순입니다. 야, 24번째 도전만에 드디어 할머니 잡았어요. <laughs> 잡았다. 이씨. 와. 오, 회생의 힘을 1회분 연장 성장시킨대요. 야, 이거 뭐예요? 와, 야, 이거 뭐지? 되게 좋은 거 준 거 같은데? 어, 뭐야? 응? 원에 푹 주무실 듯. 야, 뭐예요? 어떻게 된 거야? 잡았어. 뭐야? 뭐야? 누가 나 칼로 찔렀어? 뭐야? 배드 엔딩이네. 아니, 뭐예요? 어떤 놈이야? 아, 누가 나를 칼로 찔렀는데? 뒤에서?
이거 이벤트죠? 뭐야? 아, 뭐야 이거. 야, 잠깐만. 이거 지금 죽은 목소리인데 설마 주군이 찌른 거예요? <laughs> 아니죠? 설마, <laughs> 야, 설마 주군, 설마, 씨.
私 のため、そなたは戦ってくれた。
<laughs> 어? 아, 뭐야.
手をくことなどできるものか。
아, 나를 구해준 건가, 주군은? 에마가 했던 말 기억해보세요. 주인공 죽었다가 살아났다 그랬잖아요. 아, 그렇구나. 아, 이때 나를 살려준 거구나. 3년 전에. 주군이. 나 일로 왔어. 오, 야, 씨. 아, 이렇게 된 거야? 이런 거였어?
お前さん、どうやら古い記憶が 目覚めた ようじゃな。
나 한번 죽은 거였구나, 아예.
ああ。
そうかい。司祭は聞かぬし、語りもするな。
이동 포인트 찍으러 갑시다.
見 えたものは己のうちに留めておくもんじゃ。
오케이. 잠깐만요.
物資殿はそこの仏で。
お前さん、
どうなのだ。
炎じゃ。
炎。
何を備えようとも、それ一面の。
それは。
この話はしまいじゃ。
와, 씨.
ではな、また。
와, 할머니 잡았다, 드디어. 와. 야, 저 지긋지긋한 할머니. 잡았다. 일단 한번 휴식합시다. 아까 그리고 뭐 얻었는데? 잠깐만요. 아까 나 뭐 얻었어. 뭐, 그 뭐야. 나의 회생 포인트를 뭐 상승시켜주는 거 준다고 뭐 하나 줬거든요? 그 뭐지? 뭐 하나 줬는데, 할머니가. 여기 없는데? 어떻게 쓰는 거지? 이거. 신체력 성장은 안 되고. 공격력 강화는 되나요? 됐어. 아, 뭐 줬는데 무슨 앵두 뭐 이상한 거 줬는데요. 그건 어떻게 쓰는 거지? 뭐지? 내가 받은 기억이 있는데 좀 전에 내가 받았거든요. 아, 여기 있다. 앵우. 이거 뭐예요? 이거 그냥 쓰면 돼요?
회생의 힘을 1회분 손상시킨대. 아, 뭐야. 안 돼. 왜 안 돼? 안 써지는데? 얘한테 물어볼까? 에마한테?
狼。かつて芦名に、その時我が師。
そう。
では、また。
안 되는데요? 사용이 안 돼. 앵호라는 게 있는데 사용이 안 돼. 새로운 회생의 힘을 받으려면 융인의 신성한 계승자의 도움. 아, 내가 저거 해야 되나 보다. 내가 이거를 얻었지만 그 뭐지? 그분을 다시 만나야 되나? 내 주군을 다시 만나야 되나 봐. 내 주군을 다시 만나야지 저게 세 개가 되나 봐요. 오케이, 알았습니다. 대충 느낌이 온다.